돌아온 강동주를 모두가 환영합니다. 외상센터장 대행으로 일하게 된 동주. 일을 시작하기 위해 회의를 하는데
앞으로 우리 센터에서는 비외상 환자들은 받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돌담 응급실이 너무 부담 아닐까요?
약간 독단적으로 외상센터만의 원칙을 세우려 하고
돌담병원이 알아서 할 문제입니다. 우린 우리의 문제만 생각하도록 하죠.
얼마 후 외상센터에 교통사고 환자가 실려오는데
별다른 외상 없고 출혈 없고
돌담 응급실로 보내라고 합니다.
골절은 그쪽에서도 치료 가능합니다.
다이색이에요.
대동맥 박리는 대동맥 벽의 내막이 찢어져 벽 사이로 피가 들어가 벽이 분리되는 것으로 보면 되는데 파열될 경우 바로 사망할 수 있는 응급질환입니다.
상행 아니고 하행인데다 intima tear만 있어서 응급수술 적응증도 아닌데.
보통 상행 대동맥 박리라면 바로 응급수술을 하게 되고 하행 대동맥에만 박리가 보인다면 특별히 파열의 위험성이 높지 않을 경우 중환자실에서 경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요?
환자는 돌담 응급실로 보내집니다.
Scalp swelling 없고 골반 통증도 없고 돌담 응급실로 보낼게요.
계속해서 비외상 환자들을 보내게 되고
돌담 응급실로 보내주세요. 돌담 응급실로 가주세요. 돌담 응급실로 갑니다. 오케이, 보내라고 그래요.
돌담 응급실은 바빠집니다. 반면 평화로운 외상센터.
우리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요?
그때 이선웅에게 전화가 오고
어, 옹 선생.
Embolism 환자가 들어왔는데요. 복부 대동맥이 혈전으로 막힌 것 같습니다.
사부님은?
김사부는 다른 수술에 들어가 있는 상황.
환자 다리색이 점점 보라색이 돼가고 있습니다.
은재는 동주에게 보고하는데
우리가 받아서 수술하면 안 될까요?
일단 김사부님한테 상황 보고하세요.
하지만 은재가 급발진하고
좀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지난 삼 일 동안 우리 외상센터에 단 한 건의 수술도 없었어요.
외상 전담 전문의는 비외상 진료 및 수술 안 되는 거 몰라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사고에 대비하고 있어야 하죠. 그 시각 심정지가 발생하고
어떡할까요? 김사부님께 알릴까요?
환자 살려서 빨리 수술방으로 옮겨.
결국 김사부에게 보고하지 않고 은재가 집도하기로 하는데 바로 그때 외상센터 전화가 울립니다.
인근 터널에서 삼중 추돌 사고라는데요.
이런 때를 대비해야 했는데
지금 외상 환자들 들어오고 있다는데요?
뭐?
흉부외과 의사가 자리를 비운 외상센터에 교통사고 환자들이 들어옵니다.
Massive hemophilia, liver injury 심하게 있는 것 같은데.
이쪽도 만만치 않아요. 갈비뼈 골절인데 flail도 있고 심음도 안 좋고.
동요가슴은 세 개 이상의 다발성 갈비뼈 골절이 있을 때 발생할 수 있는데 골절된 부분이 비정상적으로 따로 움직이게 되면서 호흡할 때 방해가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시 치료가 필요해요. 중증 외상 환자들을 동시에 보기엔 힘든 상황.
그러지 말고 돌담에 지원 요청하는 게 어때?
하지만 그때 우진이 나타나 도와주고 동주가 환자를 살리려 노력하지만 결국 환자는 사망합니다. 동주에게 전화가 오고
당신 외상 전담 전문의 아니야? 그러니까 말했잖아요. 외상 전담 전문의는 비외상 진료 및 수술하면 안 된다고!
은재가 김사부에게 보고만 했다면 이런 상황까지 가지는 않았을 텐데요. 소식을 들은 은재는 마음이 급해지는데 흉복부 손상 환자 수술에 들어가는 동주.
배 연지 십오 분 만에 spleen out.
뭐냐 이 미친 속도는?
아직 멀었어?
금방 달려갈게.
화장실만 들렀다가 가려는데 뭔가를 발견합니다. 아까 교통사고 환자 중에 학생 환자가 몰래 출산한 아기였습니다. 은재가 신생아 기관삽관을 시도하고
됐어요.
다행히 아기는 살아납니다.
아프가 스코어 기록 좀 남겨주세요.
아프가 스코어는 출생 직후 신생아의 건강 상태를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엄마 배 밖의 새로운 세상에 잘 적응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거죠. 보통 출생 후 일 분 오 분에 피부색, 맥박, 자극에 대한 반응, 근육 긴장도, 호흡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으로 평가하고 점수가 낮으면 반복해서 측정해요.
퍼스트 룩은 영, 일, 영, 영, 일이니까 이 점, 십 분 후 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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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점이요.
칠 점 이상이면 별 문제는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 후
그렇게 응급이랑 외상 구분 못하고 날뛸 거면 다시 돌담병원으로 돌아가든가, 외상센터에 남고 싶으면 내 지시대로 룰을 따르든가.
동주는 은재의 행동을 지적합니다. 한 소리 들은 은재는
곧 돌아와가지고 후배들 깔 생각이 나는데
보이콧을 선언하는데
찬성합니다.
아무리 열받아도 보이콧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자한지 선생.
우진이 반대를 하지만
그거 말이 좋아 보이콧이지 집단으로 사람 하나 왕따 하자는 거잖아.
됐고! 이거는 외상센터 일이에요.
밀어붙이게 됩니다.
네가 이 방법을 택하는 순간 네가 틀린 사람이 돼.
독단적인 동주의 행동에 불만이 있었던 사람들은 파업에 동참합니다. 은재는 김사부를 만나고 사부님도 동주의 편을 드는 거라 생각하는 은재.
섭섭합니다, 사부님. 사부님도 결국에는 강동주 쌤 편이셨네요.
은재야, 아무리 정당한 이유라고 해도 그걸 이루는 과정이 옳지 않으면은 그거 옳지 않은 거야. 더구나 그 보이콧으로 너하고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 오랫동안 상처받았다는 걸 누구보다 네가 잘 알면서.
그 사람이 바로 우진이었죠. 예전 우진은 내부 고발자로 찍혀 의사들 사이에서 왕따를 당했었습니다.
그런데도 굳이 그런 방식을 네가 꼭 택했어야 했을까?
그 시각 외상센터에
강원도 예산정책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도예산 담당자들이 왔고, 하지만 바로 그때 산불이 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오늘도 건강하세요.